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앤드류 리틀 이민 장관은 입국 허가 규정 위반 사례를 제보한 고발자로부터 제보를 토대로 공공서비스위원회가 고용주 취업비자 제도의 절차를 검토할 예정입니다. 그러나 해외에서 발생 가능한 사기 행위는 검토 범위에서 제외합니다. 이번 주 초 뉴질랜드 이민국은 과밀주택에서 발견된 방글라데시 이주 노동자 115명의 처우에 대한 조사가 시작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 일요일 오클랜드 남쪽 파파쿠라 지역의 3bedroom 집에서 40명의 남성들이 비좁고 굶주린 채 발견된 후에 시작됐습니다. 기업혁신 고용부는 이번 조사는 뉴질랜드 이민성이 주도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올해 초기에는 적어도 100명의 이민 노동자들이 인증된 고용주 근로비자를 위해 해외 에이전트에게 수천 달러를 지불한 후 해고된 사례가 보고되었습니다. 당시 뉴질랜드 이민국은 수십 개의 회사가 조사를 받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공공서비스위원회는 검토위원을 임명할 예정이며 고려되는 후보로는 과거 고위공무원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데이비드 파커 장관은 교통 자금에 대한 기록적 증액을 보는 제안에 따라 향후 3년 동안 휘발유세가 리터당 12센트씩 인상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기금은 향후 3년 동안 기록적인 208억 달러로 증가할 것으로 제안되지만 자금의 일부는 휘발유세 및 도로 사용자 요금 인상에서 나올 것입니다. 파커는 육상 교통자금의 상당한 증가는 사이클론으로 손상된 도로를 수리하고 새로운 도로를 건설하며 대중교통 선택을 개선하기 위한 뉴질랜드 전역의 수요에 대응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연료소비세는 2020년 7월에 마지막으로 인상되었습니다. 현재는 리터당 약 70센트입니다. 교통부 장관은 첫 해의 인상은 초기 2센트 인상으로 시작하며 6개월 후에 2센트가 인상되며 이어서 2025년과 26년에 연간 4센트씩 증가해 3년 동안 총 12센트씩 증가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유류세 리터당 2센트 인상은 일반 운전자의 비용이 주당 44센트 증가하는 것과 같으며 GST를 포함한 휘발유 가격이 리터당 2달러 50센트일 때 0.9% 증가하는 것과 같습니다. 중앙은행 총재 에이드리언 오어는 10월 선거 이후 정부가 바뀌어도 임기를 끝낼 계획이 없으며 5년 임기를 수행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난해 노동당은 국민당과 액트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오어를 5년 임기로 중앙은행 총재에 재임명했습니다. 최근 여론조사에 따르면 국민당과 액트는 10월 선거 이후 정부를 구성할 충분한 지지를 받고 있지만 경합은 여전히 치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론조사 평균은 국민당과 액트가 약 62석을 차지하여 좌파 블록이 58석만 남게 함을 보여주며 뉴질랜드 퍼스트는 여전히 평균적으로 5% 기준치 미만이었습니다. 이 결과는 국민당의 니콜라 윌리스가 중앙은행을 책임지는 재무장관의 역할을 맡게 될 것이며 그녀는 중앙은행의 성과에 대해 매우 비판적입니다. Interest.co.nz는 수요일에 오어에게 야당이 차기 정부를 구성하게 된다면 남은 임기를 수행할 계획인지 물었습니다. 오어는 그것에 대해서는 논평할 것이 없으며 자신은 5년 임기로 고용됐다고 언급했습니다. 국민당이 집권하면 재무장관의 역할을 맡게 될 윌리스는 국민당이 주도하게 될 정부는 중앙은행의 코비드 시대의 의사결정을 독립적으로 검토하도록 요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윌리스는 뉴질랜드 중앙은행은 세계에서 가장 많은 돈을 찍어낸 은행 중 하나였으며 우리는 그 의사결정이 얼마나 잘 내려졌는지에 대한 객관적 평가가 필요하고 우리는 27개월 동안 목표 범위를 벗어난 인플레이션을 겪었으며 그 생활비 위기는 뉴질랜드 사람들에게 많은 고통을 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자신은 그것에 대해 매우 실망스럽다고 말했습니다. 윌리스는 중앙은행의 독립성을 존중하며 여러 가지 검토가 완료될 때까지 개인들에 대한 어떠한 평가도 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중앙은행은 통화정책에 대한 자체 5개년 검토를 수행했으며 또한 더 일찍 공식 현금 금리를 인상하기 시작했어야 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취업비자로 뉴질랜드에 도착하는 사람들의 수가 7월에 두 달 연속 감소했습니다. 기업혁신고용부 MBIE에 따르면 7월 취업비자로 입국한 사람은 14,238명으로 6월 16,878명과 5월에 17,319명보다 줄었습니다. 그러나 이는 대유행 국경 제한이 완화된 이후 뉴질랜드로 오는 해외 근로자 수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다고 해석됐습니다. 2020년 4월부터 2022년 3월까지 한 달에 수백 명에 그쳤던 해외 노동자 입국은 지난해 4월부터 급증하기 시작해 올해 3월에는 2만 442명을 기록했습니다. 즉 올해 2월부터 7월까지 6개월 동안 입국한 해외 근로자 수는 10만 2,624명으로 전염병 이전 수준인 2019년 같은 기간에 11만 1,120명에 비해 크게 미치지 못하는 수입니다. 기업혁신고용부 수치에 따르면 올해 7월 말까지 1년 동안 현재 취업비자로 뉴질랜드에 온 사람은 총 14만 9,220명입니다.
이는 2020년 3월까지 1년 동안 최고치인 22만 2,036명보다 훨씬 감소한 수치입니다. 그러나 2020년 4월부터 2022년 9월 사이에 발생한 꾸준한 감소는 주로 2021년 거주 비자 제도에 따라 취업 비자에서 거주 비자로 전환된 20만 4,503명에 기인하는 숫자입니다. 뉴질랜드 취업 비자 소지자 수는 작년 10월부터 다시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7월에 학생 비자로 뉴질랜드에 도착한 유학생 수가 12,438명으로 급증했습니다. 이는 해외 학생 도착이 1월과 2월, 7월에 학생 비자 도착의 주요 달이었던 팬데믹 이전의 명백한 계절 패턴으로 돌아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그러나 학생들의 도착은 팬데믹 이전과 동일한 패턴을 따르고 있을 수 있지만 총수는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7월에 도착한 12,438명은 2019년 7월에 도착한 20,118명보다 훨씬 적습니다. 기업혁신고용부 MBIE에 따르면 올해 7월 말까지 1년 동안 뉴질랜드 학생 비자 소지자는 총 52,248명으로 2019년 7월 말 86,100명과 비교되며 국제교육부문은 계속해서 전염병 이전 수준으로 돌아가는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코로만델의 Cathedral Cove로 가는 트랙이 여름에 폐쇄됩니다. 보존부 Department of Conservation은 코로만델의 Cathedral Cove로 내려가는 트랙을 폐쇄하기로 한 결정은 매우 어려운 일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탕킨과 테일러의 독립적 보고서에서 1월과 2월의 극심한 기상이변 이후 코브와 인접한 바다와 트랙에 위험한 암석이 떨어지고 산사태가 일어날 수 있는 잠재적 위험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보존부 하이라키 오이카토 타라나키 지역 책임자인 티나카 먼스는 보고서와 보존부의 자체 방문자 안전 프레임워크 및 조치를 검토한 후 부상 또는 사망 위험이 증가할 것이라고 결론지었습니다. 산사태로 캐스트럴 코브까지 이어진 메인 트랙의 일부가 유실됐으며 보고서는 같은 종류의 피해가 더 발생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DOC는 이 지역의 다른 손상된 트랙들을 사용할 수 있는 빠른 조치가 없어 올여름 해변으로 가는 도보길은 열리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폴러 360이 일부 노선을 더 이상 운행하지 않을 것이라고 발표한 후 오클랜드의 여러 페리 서비스가 곧 폐지될 예정입니다. 폴러는 10월 1일부터 버켄헤드와 테오네와 노스코트 포인트 및 베이스워터 노선을 운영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계속되는 인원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폴러 360은 고속 페리 승무원 훈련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동안 걸프 하버 및 하프문 베이 노선의 서비스를 앞으로 14개월에서 18개월 동안 축소 운영할 계획입니다.
Fuller 360의 마이큰 호른 CEO는 이 교육이 회사의 승무원을 빠르게 자격 및 선박 승인을 받을 수 있도록 돕는다고 말했습니다. 호른은 우리는 오랫동안 Fuller 360에 영향을 미친 해양기술 인력 부족을 해결하는데 빠른 해결책이 없다는 것을 알았다고 말하며 오클랜드 교통국은 영향을 받는 페리 노선에 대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AT의 대중교통 서비스 부문 임시 총괄 매니저 스테이시 반 더푸트는 선로가 영향을 받는 지역 주민에게 실망스러울 수 있지만 훈련 프로그램이 최종적으로 도시 전역의 페리 서비스를 개선하고 전체 서비스가 복원될 때 노동력을 강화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앤드류 리틀 이민부 장관은 오클랜드 남부의 6개 주택에서 발견된 굶주린 이주자들에 대한 조사에 이어 뉴질랜드 이민국에서 올바른 절차가 이뤄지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것은 뉴스허브 조사에서 남성들이 더럽고 낡은 건물에 갇혀 있었고 일부는 음식도 없었으며 시간과 급여에 대한 거짓 약속이 있었던 것으로 밝혀진 후에 나온 것입니다. 뉴질랜드 이민국은 총 115명의 인도인과 방글라데시인들이 과밀하고 비위생적인 환경에서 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리트는 공공서비스 감독관 Public Service Commissioner에게 보낸 편지에서 이민국과 관련해 특히 Accredited Employer Work Visa 제도 운영에 대한 우려를 제기했습니다. 리틀 장관은 이 제도가 잠재적으로 제3자에 의한 오용 및 착취의 기회를 초래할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는 뉴질랜드인들이 제도와 행정에 대한 신뢰와 확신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뉴질랜드 뉴스는 뉴스허브, 원뉴스, RNZ, 뉴질랜드 헤럴드, 스터프, interest.co.nz에서 간추렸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795원 86전, 한국에서 보낼 때 803원 81전, 한국에서 받을 때 787원 91전입니다.